이번에는 귀여운 감성의 자음과 모음 연습해 볼게요. 기역도 귀여운 글씨에서는 약간 부드럽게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느낌으로 쓰시면 돼요. 판본체에서는 반듯반듯하게 썼다면 이번에 귀여운 감성에서는 약간 부드러운 느낌, 반듯한 것보다 살짝 귀여운 느낌으로 쓰시면 돼요. 미음도 한 번에. 기역, 디귿. 약간 언밸런스하게 쓰죠. 피읖도 점도 그냥 약간 반듯하게 한 것보다는 살짝 쌍기역에서도 받침에서도 앞에 기역자가 좀 크고 굵었다면 같은 크기보다는 뒤에 게 조금 작게 굵었다면 뒤에 받침은 좀 가늘고 작게 쓰시고요. 비읍도 너무 똑같은 것보다는 약간 굵기를 차이를 두시면 돼요. 앞에 시옷이 굵었다면 뒤에는 조금 가늘게. 이제 모음 한번 써볼게요. 모음도 받침을 반듯하게 쓰지 말고 약간 곡선이 되게, 이 앞에가 굵었다면 뒤에 바람은 살짝 가늘게. 세로획도 이렇게 약간 곡선이 되게 반듯하게 쓰지 말고 안쪽으로 들어오는 느낌으로 쓰시면 더 귀여운 느낌의 글자가 돼요.
오 발음도 약간 스마일. 이 받침도 글자를 반듯반듯하게 안 하고요. 살짝 삐뚤어지게 안으로 들어오게. 이렇게. 여기가 굵었다면 뒤에는 살짝 가늘게. 굵기도, 크기가 달라요. 앞에가 길게, 뒤에는 좀 작게. 여기도 귀여운 글씨에서는 보시면 이 방향이 여기하고 뒤에 방향하고 달라요. 여기도 약간 이런 느낌. 여기가 짧게 썼으면 뒤에는 조금 가늘게, 여기가 굵으면 뒤에는 조금 가늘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는 귀여운 글씨, 귀여운 감성의 자음과 모음입니다. 고전 감성의 글씨하고 귀여운 감성을 구분을 하자면, 고전 글씨에서는 기역 쓰시면 기역과 니은, 예를 들자면 가로획과 세로획, 고전체에서, 고전글씨 고전체에서는 반듯반듯하게, 모든 게 반듯반듯하고 글자가 가로와 세로 길이를 거의 같게 생각을 하시고 쓰시면 돼요. 세로획도 반듯하게, 가로와 세로를 반듯하게 썼다면 귀여운 감성의 글씨에서는 약간 이런 느낌, 니은도 부드럽게, 이 가로획에서도 이런 느낌, 세로도 이렇게 다르죠. 그래서 귀여운 감성, 귀여운 체. 그래서 확실하게 구분을 하셔가지고 우리 고전체하고 귀여운 글씨 자연스럽게 써줄 때까지 연습을 반복해서 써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귀여운 글씨에서는 이런 피읖, 점 찍는 것도 다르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특히 아 발음도 이렇게, 여기가 길었다면 가늘게, 점도 방향이 다르게, 그죠? 자세히 보시면 조금씩 달라요. 오 발음, 이런 식으로. 오, 점도 반듯하게 안 하고 살짝 비스듬하죠. 비스듬하게. 에 발음 쓸 때도 여기가 길다면 길이가 달라요. 길고 뒤에는 짧고, 굵기도 굵고 가늘게. 여기 쓰실 때도 여기는 이 방향이지만 뒤에는 이 방향이에요. 그래서 방향도 자세하게 한번 관찰해 보시면서 차분하게 써보세요. 여기도 방향이 이렇게 갔다면 뒤에는 방향이 달라요. 살짝 기울어진 듯 귀엽게 한번. 이 귀여운 글씨체 같은 경우에는 많이 쓰니까요. 내 손에 익을 때까지 자꾸 반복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리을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우리 판본체 리을에서는 가로, 세로 이렇게 같게 썼잖아요. 너무 좀 딱딱하지만 이렇게 여기를 다 같게 써야 판본체에서는 돼요. 그렇지만 공간도 같아야 되고요. 판본체에서는. 그렇지만 우리 귀여운 글씨에서는 약간 귀엽게 살짝 살짝 부드럽게 막 쓰는 것 같지만 그래도 이 공간이 비슷하게 주셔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고전체와 귀여운 글씨 반복해서 한 3장씩 연습을 해보시고요. 저희 단톡방에도 연습한 거 그냥 부담 없이 올려주세요.